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해외여행 갔는데 남북한 전쟁이 나면 벌어지는 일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은 늘 전쟁에 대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요. 예전부터 해외여행 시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나면 공항이 폐쇄되고 민항기는 올스탑이 됩니다. 해외여행을 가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죠. 결국 이것은 남성분들이 국가로 돌아가서 참전을 해야 하는가에 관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또한 만약 귀국 명령을 거부할 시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해외여행 시 전쟁이 나면 각국의 대사관과 긴밀하게 연락을 주고받게 됩니다. 자국민을 보호해줄 대책 및 추후 상황에 대한 모든 정보를 받아야 하고 신변 보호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은 예비군 등 병역 대상인 경우 전시에 계획된 부대에 편입되고 곧 귀국 명령이 있게 됩니다. 교통편이 마련되는 대로 국내에 귀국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무청에서는 유사시 귀국 명령을 받은 병역 의무자들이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도록 전시 계획을 수립해 놓았다고 합니다. 민항기는 멈췄으므로 해외 공간에서 병역 해당자를 모아서 공군 수송기나 배로 한국에 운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6개월 이상 해외 거주자인 경우 동원 지정이 되지 않으며 추후 전시 상황을 고려해 병역 대상인 경우 귀국 명령을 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귀국 명령을 거부하고 끝까지 해당국에 남아있는 경우 그 나라에 망명을 하거나 혹은 전쟁 종료 시 한국에 오면 관계 법령에 의거하여 최고 징역 4년 6개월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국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60%가 즉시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했고 해외에 거주하는 성인들은 40% 정도가 즉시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평화통일이 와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